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프랑스 주재 폴란드 대사의 도발적인 발언에 프랑스 정치인들과 러시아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미친 속내를 드러냈다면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얀 에미릭 로시체프스키 주 프랑스 폴란드 대사는 현지 채널 엘씨아이에 출연해 우크라이나가 독립을 지키지 못하면 폴란드가 부득이하게 분쟁에 개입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패배하면 폴란드가 무력을 행사하겠다는 발언입니다. 나토조차도 이런 스탠스를 공식화한 적이 없는 마당에 일개 대사가 이런 발언을 하자 프랑스도 발칵 뒤집혔습니다. 문제가 되자 파리의 폴란드 대사관은 로시체프스키의 말을 주워 담으려 했습니다. 폴란드 대사관 측은 바르샤바가 분쟁에 직접 참여했다는 진술이 없으며 우크라이나가 분쟁에서 스스로 방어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하고 있다는 취지의 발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언론들이 문맥을 잘못 이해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프랑스 애국자 정당의 지도자 플로리앙 필리포는 로시체프스키 대사가 미쳤다고 반발했습니다. 젤렌스키가 패배할 경우 폴란드가 직접 개입할 의사를 표명한 것이라고 필리포는 평가했습니다. 러시아의 알렉세이 푸시코프 두마 의원도 로시체프 대사의 말이 오만하다면서 오랫동안 가슴속에 품었던 것을 큰 소리로 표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가 미국을 믿고 이런 만용을 부린다고 강조했습니다. 푸시코프는 또 바르샤바는 미국이 진정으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믿느냐고 반문했습니다. 러시아 매체 브즈글야드는 로시체프스키가 너무 멍청해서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없었거나 그게 아니면 의도적 도발을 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과 나토는 확실히 러시아와 직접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기기도 힘들거니와 자칫 삼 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꼼수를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 그룹은 나토 없이 서방연합군을 결성해 우크라이나에 투입하는 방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학자 리즈 모지 하워드와 마이클 오 헨런이 Foreign Affairs 기고문에서 제시한 아이디어입니다. 특정 국가를 나토에 가입시키는 절차적 번거로움 없이 우크라이나에 진주할 서방연합군을 창설하는 방안입니다. 편의상 Atlantic Asian Security Community라고 부를 수 있는 이 방안은 나토 회원국과 우크라이나, 그리고 원한다면 중립국까지 포함할 수 있다고 합니다. Atlantic Asian Security Community라고 한 것을 보면 아시아 국가도 여기에 끌어들인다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크라이나에서 서방 군대의 무한한 존재를 정당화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주장합니다. Foreign Affairs에 기고한 전문가들은 그러면서 미국만이 우크라이나의 민주적 미래를 보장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럽연합 외교위원회가 열리자 우크라이나 외교부장 쿨레바는 가능한 한 빨리 포탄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유럽연합은 지금 십시일반으로 우크라이나 탄약을 공급하려 하고 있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자기네들도 모자르는 탄약 일백만 발을 모아주겠다고 아우성입니다. 이에 대해 확고하게 반대 목소리를 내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헝가리입니다. 시자르토 헝가리 외무장관은 나토가 헝가리를 이웃나라 분쟁에 끌어들이려 한다면서 헝가리 국민들의 의사는 전쟁에 관여하면 안 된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국민들의 민의를 받들어 우크라이나에 제공할 탄약 공동구매 방안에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은 입장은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